못 찾아. 너도 가자. 빨리 타.
좋아.
빵빠레 감히 맛있게 핥아두고 계셨단 말이야.
빵빠레. 이분은 빵빠레야.
자, 어?
사기꾼. 사기꾼?
카기꾼.
그게 뭐야?
카기꾼! 카스 사기꾼! 그렇군. 좋은 시간이 되겠어.
자, 지금부터 게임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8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오!
이 8장의 카드에는 유저들이 원하던 업데이트도 들어있고, 이 게임에서 승리하는 사람은 카드 게임에서 승리한 만큼 딱밤을 때릴 거야.
그 소원 소리! 딱밤, 서로의 딱밤을!
딱밤.
않았어.
자, 시청자 여러분, 투표 들어갑니다. 자, 로비에서의 편의기능 개편과 인벤토리 변경 부분 방금 전에 들어보셨는데요.
그렇습니다.
어느 부분이 더 나은 패치일까요?
아이고!
아!
압도적인 투표로 사기꾼!
얼마나? 좋아, 유저들을 대변해서 개발자가.
아!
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 실시간 투표 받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쪽이 나을지 1분 동안 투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이고!
아, 이건 잠시만요. 이거 몇 퍼센트인지 한번 봐야 되겠어요.
몇 퍼야?
오, 중지. 자, 버그 수정과 투표 강제 퇴장 기능 추가. 어떤 것이 나을까요?
자, 둘 다 진짜 솔직히 만만치 않은 거예요.
자, 1분 동안.
카스에서 가장 필요했던 요소들이고, 미니건 버그가 또 한 건 했고.
했구만. 이러려고 일부러 버그 만들어놨던 거 아니야? 뭐 활 땡기십니까?
아니!
아, 진짜 괜찮아? 아, 진짜 괜찮아?
아파요.
어떡해, 진짜.
아파요.
자, 여러분들 투표 1분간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
네, 볼 필요가 없었죠, 이건.
네, 볼 필요가 없었네요.
볼 필요가 없었죠. 자, 그의 속박 잠깐 풀어드리겠습니다.
압도적인 차이로 구속을 풀어드리죠. 지금 빨리 때리고 싶어서 손이 지금 부들부들 떨려.
동생 때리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야, 진짜 세게 때렸다.
아니, 그냥 이걸로 주먹으로 때린 거 아니야? 이걸로, 요걸로.